땡글이 언니예요. 참 많은 분들께서 저의 삼성전자 우선주 사 년 동안 보유한 수량을 전량 매도했을 때 그 상황을 보고 많이 안타까워하시고 걱정도 해주시면서 댓글을 많이 나눠주셨는데요. 댓글 하나하나 다 잘 읽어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음, 사람들은 근데 어, 어떤 한 부분만을 보고 어떤 일에 대해서 실패했다, 성공했다, 남의 일인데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성공하고 실패한 거 누가 판가름하나요? 예, 제가 판가름해요. <laughs> 저는 만주를 포기한 적이 없고요. 아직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은 그렇게, 음, 매도를 했던 이유는 그냥 제 마음을 한번 테스트해 본 것도 있어요, 사실은. 너가, 어, 삼성전자가 없었을 때 네 마음은 어떤지 한번 봐봐봐. 있을 때는 모르지. 근데 없을 때 한번 네 마음을 봐봐봐. 냉정하게 한번 바라보고 생각해보고 투자해봐. 제가 사월 일일 날 영상을 올린 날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가 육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많이 많이 올라갔었죠. 근데 딱 삼 주 만에 오늘 기준으로서 육만 삼천구백 원이 됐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기분은 어떠셨나요? 오늘이 딱 삼성전자 우선주 보통주 육십일선 터치한 날이에요. 육십일선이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나요? 육십일선이 지금 백이십일선을 향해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거야 오늘 밤 미국 시장에 딸려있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오늘 밤에 미국 시장 반도체 지수가 많이 오르면 다시 상승을 하면 얘도 육십일선 지지를 받고 올라갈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오늘 밤에 또 미국 지수, 반도체 지수가 내려가면 얘도 그냥 백이십일선을 향해서 내려갈 것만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삼성전자 우선주 매수를 참고 있습니다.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 되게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삼성전자를 사서 수익이 나서 매도하는 것도 실력이지만 삼성전자를 팔고 나서 어, 내가 산, 내가 살, 살려고 마음먹은 그 가격까지 지켜보면서 기다리는 것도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아닌가요?
제가 생각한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가격이 오면 매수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저는 매매일지를 또 매일 쓰고 있어요. 저도 살짝 살짝 요즘에 단타를 하고 있거든요. 삼월 십구일 날 전량 매도 후에 제가 보고 있는 관심 종목 중에서 그냥 살짝 살짝 하고 있습니다. 단타 아예 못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laughs> 이 과정이고요. 삼성전자, 어, 우선주를 저는, 음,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 살 계획이고요. 아직은 그 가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버튼을 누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삼성전자 투자 실패한 거라고. <laughs> 근데 저는 그 말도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배당 그 이 점 몇 프로 되는 그 배당 받으려고 너 지금까지 투자했니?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근데 뭐 저는 손해 안 보고 작은 금액이지만 수익 실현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다시 제가 원하는 가격에 살려고 뭔가 계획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섣불리 이 종목 저 종목 들어가서, 어, 그 예수금으로 다른 짓 하지 않고 있고요. 이것도 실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금에 그렇게 꽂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종목 안 사고 내가 원하는 그 가격이 올 때까지 나 기다리고 그냥 지켜보고 있을 거야. 과연 쉬울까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쉬울 것 같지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주식을 아예 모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저는 저 자신에게 삼성전자 만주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제 마음이 아직 거기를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거는 남이 판단해 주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판단하는 거고 본인이 하는 거고요. 그쵸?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삼성전자가 외국인이 올려놓은 삼성전자가 외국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빠지는 거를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제가 원하는 가격에 오면 매수를 하려고 매일매일 뭔가 매매일지도 쓰면서, 어, 책상에 앉아서 뭔가 주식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시간을 많이 갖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월요일이라서, 음, 제가 요즘에 가고 있는 월요일마다 가고 있는 노래교실 가서 또 신나게 노래를 배우고 온 상태고요.
음, 뭐 밸류업이다 어쩌다 해서 제가 이렇게 눈독 들이고 보고 있던, 음, 그런 주식들도 오늘 많이 많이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삼성전자 진짜 뭐 배당으로 배당 투자할 거야 하면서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한다는 거 사실 말도 안 돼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배당 그거보다 높은 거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만큼 삼성전자만큼 안전하고 뭔가 내가 믿음이 가고 큰 돈을 넣어놓고도 나는 잠을 편하게 잘 수 있는 종목이 없을 뿐이죠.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선택했던 것 뿐이고요. 여러분, 제가 생각한 삼성전자 우선주 매수 가격이 얼마일까요? <laughs> 언젠가 제가 매수한 가격이 오게 되면 저는 또 겁없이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했던 그날처럼 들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 놓지도 뭐 안 보지도 못하잖아요. 한번 같이 굴러가봐요. 삼, 삼성전자 투자 어떻게 되나. 그리고 어, 제가 저 아무것도 모르는 애 같은 제, 제가 어떻게 만주를 채워가는지 이것도 과정입니다. 팔고 사고. 이것도 주식 투자의 과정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언젠가 팔게, 되, 팔게 될지도 모르는 삼성전자를 일단은 제가 원하는 가격에 어, 투자를 할 거고요. 만주를 한번 찍어서 여기에 인증해보고 싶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을 때 그럴 경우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내가 스티커를 다른 자리에 잘못 붙였구나 생각을 하고 그 스티커 띄어다가 내가 생각하는 알맞는 그 자리에다가 딱 붙이면 되는 거래요. 아, 저 이, 이 말이 되게 공감이 많이 갔거든요. 여러분, 잘못했을 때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다음 기회가 또 있지라고 마음 먹고 여유 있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조바심 날 것도 자기를 자책할 일도 없는 것 같아요.